그렇게 모두 지쳐가고 있는 와중에 뭐 나오는 거지?
<clears throat> 우리 75만까지 진짜.
이 관문전 치열한 싸움에 승리해서 입구컷 성공했죠? 일단 상대 측에선 관문을 완전히 걸어 잠궜기에 이제는 옆쪽을 뚫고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같이 도로도 건설하고요. 중저투도 얼마든지 재밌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낮에는 바빠서 잠깐씩 접속한다 하더라도 SCV 한두 마리만 보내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거침없이 옆쪽을 뚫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정문 쪽은 항상 불안하긴 합니다. RW 쪽은 5tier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성향도 굉장히 공격적이라서 거의 24시간 체키를 도는데 지금 관문까지 먹고 있으니까 포지션은 저희가 좋은데 어차피 체키는 계속 당하는 입장입니다. 보크쉐 뭐 어쩌고저쩌고 나왔죠. 강반장님이 이분 배현수 김지연이다 라는 의견을 내셨는데 혹시 아는 분 있으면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
어쨌든 이 관문 뒤에는 이렇게 드글드글하게 항상 모여 있습니다. 우리도 5tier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속되는 OT 라이팅, 이거 사람 몰아가면 한순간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나만 아니면 돼! 일단 강오동님을 몰아갑니다. 자, 고모부님도 OT 뽑기에 최적화된 인물이고요. 조아스님도, 광개토 대왕님도 저는 OT 뽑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자, 밤이 되었는데 이거 너무 많이 모였죠? 갑자기 뚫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건 아무도 예측을 못했는데요. 아, 이거 관문 앞에 깃이 잘리면 옆쪽으로 우회했던 깃들도 다 잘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 이렇게 갑자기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죠. 자, 이렇게 진영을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인원도 분산돼 있는 데다가 나오면서 다 잘라 먹혀버리기 때문에 한 번에 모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저렇게 강반장처럼요, 나오다가 다 죽습니다. 자, 필드에 있는 제 두 부대도 지금 얼레벌레 피가 많이 깎였죠. 달려오는 녹티록스! 자, 저는 지금 현재 시점으로 투력이 1000만이고 법사 다음으로 보병을 키우고 있습니다. 4tier 보병, 떼쟁 때는 확실히 고기 방패에 불과하지만 건설할 때 너무 좋고 이렇게 소규모 교전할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법사 20만 만들어 놓고 보병 10만, 다음에는 물론 기병 4tier 연구 끝나면 기병도 10만을 만들 겁니다. 요렇게 성장하는 재미가 확실히 쏠쏠한 게임입니다. 솔직히 대장군들 제외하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 정도 투자할 여력이 있다면 이 게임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리니지보다 낫잖아. 똥게임이면 모르겠는데 만들기는 진짜 잘 만든 게임입니다. 자, 지속되는 엄청난 국지전. 아, 이거 몰아낼 수 있을까요? 상대도 한 명 한 명이 너무 세서 쉽지 않습니다. 아, RW도 썬더로크 소환합니다. 다시 불리해지는 33LP.
다시 깃발 부스러 올라옵니다. 지금 며칠째 싸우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저도 개인적으로 중상유닛 30만 명 지금 전부 다 서로 짜내고 짜내서 싸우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때도 몰랐죠. 다음날부터는 밤새도록 관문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자, 겨우겨우 잘리고 잘리다가 뭉친 멤버들 돌격 앞으로! 아, 근데 쪽수가 좀 딸리는 느낌이죠? 상대는 핵심 5tier들이 RW1에 다 모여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저희 입장에서는 이렇게 갑작스러운 총공세 밀리기 쉽습니다. 결국 깃을 지켜내지 못했고 옆에 깃까지 위험하죠. 아, 지금 병력들도 너무 많이 죽어서 다시 대규모로 뭉치기는 어렵고 이대로 잠을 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조금 우울하죠. 이제 밤새도록 깃을 파괴할 텐데 찝찝한 마음으로 잠이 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분위기는 가라앉고 힘이 빠집니다. 하지만 누구도 비난하진 않습니다. 누구보다도 고투분들과 임원진들이 더 괴롭다는 걸 알기에. 다음날 아침 역시나 불안한 마음에 눈이 저절로 떠집니다. 아, 이게 뭔가요? 역시나 밤새 치고 올라갔죠. RW는 밤에 활동하는 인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와중에도 팀 전력을 위해서 계속 OT 라이팅 중인 강반장님, 이건 잘하고 있죠? 자, 워리어들이 올라가는 쪽엔 저희 연합 뮤제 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 랭킹 3위 게릴라님이 있는 곳이죠. 이 연합은 하위맹 개념이 아니라 각각의 연맹을 존중해주고 서로서로 전략적으로 swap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리고 각각 연맹 모두 구성원들의 신뢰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LE 연맹 쪽까지 침공당했습니다. 지금 계속 북상 중인 RW, 더 이상은 안 된다. 여기를 최후 방어선으로 정한 뒤 양쪽에서 협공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심각한 문제가 곧 올림픽 대표 한일전 축구 결승전이 있습니다. 나라 없냐? 이강인 군대 보낼 거야? 답은 조기 진압밖에 없습니다. 죽어! 밤 9시 치맥이 간절하기에 모두의 열정이 통하기 시작합니다. 위쪽 33LV, 왼쪽 33LM 모두 협공을 해서 몰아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RW의 고티어 병력들이 워낙 많아서 세 번째, 네 번째 재집결을 감행합니다. 아, 엄청난 혈투! 밀어내나 싶었는데 아, 또 막힙니다. 병력 손실 어마어마하죠. 병원으로 안 됩니다. 훈련으로도 계속 뽑아내야 됩니다. 모든 가속권 다 투입합니다. 자, 다시 양쪽에서 공격. LM 쪽이 먼저 나서죠. 33LP 쪽도 들어갑니다. 축구 좀 보자 이 새끼들아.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거 못 몰아내면 축구 못 보죠. 자, 어느 정도 통했습니다. 됐죠, 됐죠. 이야, 네다섯 번 만에 겨우 성공합니다. 아, 근데 문제는 여기 부수면서 결국엔 또 지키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뭐 그래도 개인적으로 저는 8시에 치킨을 시켰습니다. 어차피 축구 보면서 발로 컨트롤해도 되죠? 상관없습니다. 자, 드디어 축구 한일전 시작했고, 아, 역시나 그나마 다행입니다. 다들 축구 보고 있죠? 자, 지금 가운데 33LM 부부님 가운데 끼어있죠? 저 상태로 꽤 오래 생존합니다. 자, 전반전 한참 진행 중인데 이게 뭔 일인가요? 지금 동맹끼리 치고 난리 났죠? 이 게임 아직 동맹 시스템이 적용되지 않아서 붙어있을 경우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금 적군에서 누가 스텔스 쓰고 들어와서 공격을 하는 바람에 전부 화면 안 보고 있다가 난리 나버렸죠. 자, 어쨌든 잘 버텨냈고 한일전 승리! 브라보! 치킨도 다 먹었습니다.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이제 누가 해야죠? 약속이나 한 듯 때려 붓습니다. 일단 뮤제 측이 먼저 치고요. 아, 병력들 어마어마합니다. 자, 힘겹게 북상하는 건 겨우 막아냈고 이젠 아래쪽으로 눌러야 할 때죠. 좌측에선 LM 쪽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모두 합심해서 LM 결국 꽤 많이 내려왔죠. 이제 이 게임의 꽃, 지옥의 관문전이 펼쳐집니다. 먼저 잠들면 진다는 그 관문전, 저는 처음 겪어봤는데요. 정말 장난 아닙니다. 인간의 밑바닥을 볼 수 있다는 그 관문전, 왜 그럴까요? 이 성벽을 치면 전사자가 나오기 때문이죠. 자, 투집결 발동합니다. 와, 멋있지 않습니까? 왼쪽이 LM, 오른쪽이 LP. 주유할 때는 최대한 가까이 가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번 관문전을 통해서 연맹으로부터 많이 배웠습니다. 병력은 3만 명 정도로 쪼개서 준비해야 잘 들어갑니다. 자, 지금 성벽의 주둔 멤버는 가우드죠. 이 게임 시스템상 수비하는 쪽이 너무너무 유리합니다. 투집결을 걸어도 정말 뚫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집결 걸 때 노하우도 정말 중요한데, 참고로 결국 해법을 찾아냅니다. 이거는 연맹의 노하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발설하지는 않겠습니다. LM과 LP 양쪽으로 성문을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투집결인데 집결은 항상 70만 명 이상 유지해야 교환비가 잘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상대는 역집결 걸어서 나왔고 인원도 점점 빠지고 있죠. 이러면 풀리죠. 상대도 5tier 병력들이 많다 보니까 와, 이 관문을 부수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상대 곰돌이까지 소환하죠. 아, 마음먹고 수성하기 시작하면 뚫기 정말 어렵습니다. 아, 근데 이 관문전 생각보다 긴장돼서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주유, 주유합시다, 주유. 눈에 띄게 사람이 줄었습니다. 역시 우린 낮저 밤이는 아닌 것 같아. 새벽 3시, 이제는 한계입니다. 먼저 종료 버튼 누릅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연휴 며칠째 밤마다 새벽까지 관문전 이 짓거리 계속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 고생이지만 특히나 고투력분들 병력 갈리는 게 장난 아니죠. 자, 연휴가 끝나고 내일은 정말 출근해야 되는데, 아, 오늘도 찝찝하게 끝나버릴까요?
73만 주의해주세요, 피맹.
주유합시다, 주유! 힘을 짜내보지만 뭔가 시원치 않습니다. 그렇게 모두 지쳐가고 있는 와중에
75만까지만 만들고 10분만 오시면 될 것 같은데. 75만 나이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갑자기 주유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텐션 올라가는 주유 속도,
주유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저희.
갑자기 디코방에 첫 등장한 나영님의 목소리에 나도 모르게 병력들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주유해주세요. 64만, 64만, 70만까지만. 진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78만 너무 좋아요. 나이스. 최고다.
끊임없이 주유 라이팅을 시전하는 그녀.
77만. 잘한다, 잘한다. 조금만 더 집중해봅시다.
연관성은 잘 모르겠지만
다들 너무, 너무, 너무 잘해주신다.
병력이 70만대 이하로 절대 안 떨어지면서 지금 몇 시간째 안 깨지고 버티고 있습니다.
조금만 하면 돼. 파이팅.
엠맹주 엠맹주.
조금만 더.
싫어!
70. MX 주유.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우리.
약간 과장해서 말씀드린 거고 사실 전쟁은 명분이죠. 지독히도 공격적인 성향의 RW. 아이러니하게도 모두에게 이 전쟁에선 꼭 이기고 싶다는 열망을 불어넣어줬습니다. 3일 연속 새벽까지 벌어진 관문전, 양측 다 엄청난 사상자를 낸 이 관문전, 드디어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상대 병력 진짜 얼마 없죠? 와, 오늘도 못 끝낼 줄 알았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주유 없죠? 없죠? 끝나나요? 해골들 쏟아지면서 드디어 끝납니다. 와, 이때 감동은 정말 카톡방 난리 났습니다. 마치 챔스를 우승한 것처럼. 자, 잠수 병력들 다 잡고 드디어 자결의 땅 밟아봅니다. 자결의 땅 아름다운 곳이군요. 드디어 오늘 밤은 채집 5부대 다 뿌리고 마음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연히 망각의 땅 33L 연합 쪽에 들어오게 됐지만 팬심으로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어떤 게임이 이런 기분을 줄까요? 참 특이한 게임입니다. 자, 하여튼 오랜만에 멋진 승리. 1시즌 과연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야, 파리 구독.